다른 사람 다 보기 그래.
아, USB 선생님가 나눠주는데 얼마 착해요.
쫙 하라니까. 쫙 하라. 자, 요거는 위에는 똑같고 밑에는 요렇게 둥글게 연구하시오. 좀 가늘고 다시 굵어지고, 그 다음 딱 요렇게 간 다음에 돈해서 딱 됐지.
그게 되려나? 예,
그래서 딱 올리면 되지. 딱 올리고 그다음 끝에 가서 반대로 여기 딱 돈을 해야 돼.
예.
그 다음에 그냥 설 들으면 돼. 이렇게 됐지. 그럼 확실하게 나온다. 다른 거 궁리할 필요 없다. 나중에 이제 그게 딱 되면, 숙달되면 그냥 돈 신경 안 쓰고 그냥 저절로 돈이 탁 된다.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해가 쭉 당겨가지고 쭉 당기가 쭉 밀어보면 된다. 그냥 이렇게 놔보면 된다. 그냥.
<laughs> 다시 해봐요.
<laughs> 지금은 그렇게 해도 <laughs> 나중에 그냥 붓 딱 세워 끝내면 된다.
<laughs> 다시 해요.
다시
예, 다시. 순간적으로 너무 빨리 지나갔어.
이렇게 쫙 됐잖아, 그지?
예.
이거 쭉 쭉 밀고 딱 붓 딱 세우고 그냥 솔 놔보면 돼. 이렇게.